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챔발로 뚜껑에 작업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덮이면 정면에서 봤을 때 안쪽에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가로폭이 152cm, 높이가 82cm 정도 돼요. 이 금색 테두리를 살려서 테두리 안쪽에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삐져나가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로 테두리 테이핑 먼저 해줘요. 얇은 테이프로 섬세하게 붙여준 뒤 넓은 테이프로 빈틈없이 붙여줄게요. 그림을 그리기 앞서 젯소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표면에 유성락스가 뿌려져 있어서 사포로 살짝 갈아내고 젯소를 발라주려고 해요. 이번 작업에서 젯소 작업이 필수인 이유가 첫 번째로는 짙은 남색이 기본 바탕이라 물감 발색이 잘 안 나올 것 같아 보였고, 먼저 뿌려진 락스가 유성 락스라서 아크릴 물감이 올라갔을 때 나중에 뜯길까봐 걱정되더라고요. 기름 위에 물로 그리는 것 같은 원리라고 보면 돼요. 물티슈를 쓱 닦아보니 생각보다 별로 안 갈렸더라고요. 너무 고운 사포로 갈았나 봐요. 600방 사포가 너무 고와서 320방 사포로 다시 가져왔어요. 사포의 숫자가 낮아질수록 사포가 거칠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반복해서 한 번 더 갈아요. 세로로도 갈고 대각선으로도 갈고. 젯소 작업 중에 이물질이 끼면 안 돼서 물티슈로 여러 번 깨끗하게 닦아줬어요. 어후, 이 과정이 완전 노동이더라고요. 이 젯소는 목공용 젯소예요. 작업 시 마스크 필수라고 해서 썼는데 생각보다 냄새는 독하지 않았어요. 제형은 굉장히 묽어서 두세 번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캔버스 천이 아니고 피아노 뚜껑이 나무라서 목공용 젯소를 사용했어요. 많이 묽어서 줄줄 흘러내리는데 아우, 테이프 꼼꼼하게 붙이길 잘했죠? 젯소가 나무에 잘 접착이 안 되는 느낌이라 바로 한 번 더 올려봤어요. 젯소 작업 중에 종이 테이프가 흥건하게 젖어버려서 나중에 눌러붙으면 안 뜯길 수 있거든요. 한번 뜯어내고 테이핑 작업은 다시 해주려고 해요. 이렇게 밑작업이 끝났어요. 스케치는 위치 잡는 정도로 러프하게 잡았어요. 채색 전에 테이핑 작업 다시 해주고, 이전에 신나게 언박싱했던 골덴 아크릴 물감 겟이에요. 골덴 물감 리뷰를 한 영상이 있으니 물감 리뷰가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상단 카드 참고해주세요.
먼저 크게 반으로 나눠서 위쪽 하늘은 파랑, 아래쪽 땅은 초록색으로 쭉 밑색을 만들어줄게요. 일단 초반에는 큼직한 톤을 만들고 점점 점점 디테일을 만들어 갈 거예요. 이게 캔버스로 치면 거의 100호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크기가 클수록 계획을 잘 세워서 그려나가야 해요. 선명한 발색을 위해서 한 겹 더 올려볼게요. 밑색이 워낙 어두운 색이었어서 두 번 정도 올려도 발색이 원하는 만큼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이제 그림의 구도가 보이죠? 이 그림은 모네의 베테의 풍경이라는 그림을 참고해서 그려줬어요. 캔버스가 삼각형에 가까운 긴 세모의 형태라 구도를 어떻게 잡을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모네의 수평의 풍경을 파노라마로 쭉 펼쳐놓은 것 같이 연장을 해주었어요. 원작의 그림을 보면 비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 이건 가로로 긴 구도이다 보니 가로 끝에 먼 곳을 바라보는 사람을 넣어주면 좋겠더라고요. 제가 보통 캔버스에 작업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데 굉장히 생소한 것에 그림을 그리고 있죠. 이거는 챔발로 뚜껑인데 옛날 피아노 뚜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챔발로라는 단어가 낯설지만 챔발로는 16세기부터 18세기 초반까지 유럽 귀족들 궁정에서 사랑받았던 건반악기예요. 바로크 시대에 사용했던 건반악기로 바흐나 핸델 같은 작곡가들이 사용했던 악기예요. 악기 자체도 굉장히 화려하고 예술적인 오브제로 사용되었는데 악기 상판에 금박, 꽃무늬, 신화 속 장면이 그려지기도 했고 단순히 악기라기보다는 예술과 교양의 상징이었다고 해요. 이미지 보니까 더 이해가 잘 되시죠? 악기 자체로도 쓰이지만 전시품으로도 쓰였던 것 같아요.
반면 클로드 모네는 19세기 후반 인상주의를 대표하는 화가예요. 챔발로 한참 이후의 시대죠. 챔발로에 모네의 그림을 그린다는 건 바로크 시대의 악기에 인상주의의 감각적인 회화를 결합하는 작업이라고 생각되었어요. 바로크 시대의 그림들이 비교적 어둡고 차분한 색감이었다면 모네의 작품은 빛과 색이 살아 움직이는 게 특징이에요. 챔발로 위에 밝고 생동감 있는 모네의 그림을 그려주니 바로크의 구조적인 아름다움 위에 인상주의의 자유로운 감각이 더해져서 새로운 느낌을 주는 게 좋았어요. 여기 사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챔발로를 화려하게 만들긴 했는데 인상주의의 그림이 주는 느낌이랑은 많이 다르죠? 지금 그리는 집 같은 경우도 뭔가 형태가 있는 듯 없는 듯, 집인 듯 아닌 듯 보이지만 멀리서 그림을 봤을 때 누가 봐도 마을이구나 알 수 있거든요. 이런 표현들이 참 어렵더라고요. 대충 그려 보이지만 형태와 빛이 다 느껴지는 그런 표현이요. 이전에 모네 그림 들판이랑 수련을 올린 적이 있어요. 모네 그림 같은 경우 그릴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인상주의 그림은 보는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밀도가 높고 색 변화가 많다 보니 그리는 사람은 굉장히 불편해요. 막상 그려보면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아, 이래서 대가구나 깨닫게 돼요. 원화는 인물 없이 풍경 중심인데 모자 쓴 모녀가 들어가니 그림의 스토리가 생긴 것 같아요. 나무도 만들어진 톤 위에 더 밝은 톤과 어두운 톤을 더해볼게요. 그리고 나무 사이사이 보이는 하늘을 넣어서 빈틈을 살려줘요. 나무가 너무 빼곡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가지와 뒤에 하늘이 보이게 만들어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게 만들어줬어요.
지금 작업하다 보니 초벌과 중간 작업 50% 정도 한 것 같은데 원체 작업이 커서 1부, 2부로 나눠서 올려볼게요. 전체 마무리까지 작업은 거의 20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들판도 초록빛밖에 없는데 빨간 양귀비꽃이 올라가면 또 다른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이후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꼭 찾아오세요.
일단 여기서 얘는 마무리를 하고 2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